니키타가 아직도 그걸 문제점을 뭘. 보스. 아, 바소 에바. 또 어딨냐? 부하 왜 빛나냐? 와! 와, 좆될 뻔했다. 좆됐다. 이게 진짜 이게 공포게임 왜 함! 타르코프 있는데. 뭐야 또. <laughs> 진짜.
Вон он, вон, пацаны, щемить!
미친 거 아니야. 와, 못 열보고 뒤졌으면 진짜 마음 아팠다. 이거 알아, 이거 알아, 이거 알아. 아니 이거 이 에? 지금 PVS도 비싸지 않나? 그쵸? 이거 야투경 지금 기본적으로 다 비싸면은 이거 완전 뭐야? 뭐야?
One, one, one.
뭐야? 뭐야?
야, 이게 뭐 제압사기 하면서 오고, 뭐? 얘네 뭐 전세적으로 하고 있어! 어? 야, 그만 와! 아니, 뭐야, 지금 뭐, 저거, 뭐 어려운 설정해놨나? 왜 이렇게 저 애들이 몰려오냐? 그러니까 오프라인도 모드가 아닌데? 딱히 먹을만한 것도 없어요. 맛있는 게 없어요. 아이템은 뭐, 다 그냥. <laughs> 씨, 이게 뭐야? 오케이, 썸네일 찍었다. 그러게, 유저가 없네. 아. 와, 또 풀렸어, 이거. Good, good! <laughs> 18마리. <laughs> 아니, 씨. 우드에서 scav를 18마리 잡은 거는 <laughs> 온라인에서 <laughs> 오프라인도 아니고. 야, 씨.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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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